라임아, 이제 엄마가 보고 싶은 거야? 수유를 조리원에서만 하려고 했었어요. 제가 출산할 때 출혈이 좀 있었다 그랬거든요. 드림을 안 하고 를 누워서 붙이는 게 편해요. 비가 내리고 조리원 마지막 날입니다. 응. 누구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애기 여섯 시 이후에 수유콜 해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수유하고 왔어요. 오늘은 그 시카 케어 밴드를 사러 가야 돼요, 약국에. 시카 케어 밴드가 제왕절개 하신 분들이 이 그 절개 부위에다가 붙이는 밴드거든요. 저는 켈로이드성 피부여가지고 첫째 때도 다 일어났어요. 근데 지금 둘째 때 다시 수술을 했으니까 다시 그 첫째 때는 제대로 관리를 못했고 둘째는 제대로 관리를 해야겠죠. 더 이상 이제 아기는 없으니까.
Nope.
아침밥 먹고 왔습니다. 아침밥 먹고 오면은 깨끗하게 여기 이모님들이 청소를 해주세요. 빨래바구니에 빨래도 가져가 주시고 화장실도 깨끗하게 청소해 주세요. 저는 밥 먹고 와서 이걸 꺼내야 돼요. 이거 어딨냐? 여기 있다. 이거. 이건 복숭아예요. 복숭아. 이건 호박즙. 호박즙도 꺼내놔야지. 하루에 네 봉씩 먹어요, 저. <laughs> 요게 애기 먹이는 그 비타민 D거든요. 요거를 밖에다가 이렇게 내놓고 애기 있다가 모자동실 오니까 그 모자동실 올 때 그때 주는 거예요. 어제 유튜브로 올렸는데 뭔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이엔에프피거든요. 정말 호기심 천국의 의지박약. <laughs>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끝까지 끝낸 것들이 정말 많이 없어요. 근데 유튜브는 구독자들이 계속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조회수가 막 올라가고 이런 거 보면은 신이 나서 또 편집을 하게 되고, 어쨌든 이런 누추한 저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님들 감사드립니다. <laughs> 갑자기 쭈쭈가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제 쭈쭈 좀 보여드릴까요? 짜잔. 원래 진짜 바닥만 보였거든요. <laughs> 근데 어, 삼십 가까이 찼어. 삼십은 아닌데 그래도 이십 찼어요. 옆에서 시끄러워도 잘 자요. 좋다 좋다. 외출 나왔어요. 수술 자리에 연고 바르는 거 있는데 그거 다 떨어져가지고 시카밴드 사러 약국 갑니다.
잘 안 되고 계속 반복적으로
음, 음, 음. 아니 어떡해. 시카케어가 없대요. 그 시카케어 밴드 패치가 그게 후기가 제일 많아서 그거 쓰려고 그랬는데 약국 저기 하나 더 있어서 저기 하나 더 가봐야겠다. 엄마야. 오, 다리 삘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뼈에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있기 때문에 뼈 다치면 절대 안 돼요. <laughs> 아이고. 아, 저 제왕절개 했는데요. 혹시 시카케어 밴드 뭐 패치 이런 거 있나요? 다른 약국에 있어서 샀어요. 요거. 되게 비싸다. 이만 오천 원이네. 상처만 잘 남을 수 있다면은. 머리가 또 조금씩 아파가지고 타이레놀 먹었어요. 아, 머리가 왜 이렇게 계속 아픈 걸까?
지하 일 층 문이 닫힙니다.
마사지로 싹 다 풀렸으면 좋겠다. 모자동실 시간이에요.
네, 라임이 다섯 시 오십 분에 칠십 바로 먹었어요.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다녀오세요.
네. 라임아. 음, 라임이 엄마 방 왔어요. 오면은 여기 눕혀요. 자고 있으면. 잘 눕혀줄게. 먹고 있죠? 음. 라임이 왔어요. 코 자고 있어요. 조금 늘었네, 조금. 엄마 노래 불러줄까? 산 토끼 토끼 이를 가느냐. <laughs> 별로야?
싶어.
엄마 병원에 가서 슬퍼?
나,
에휴, 우리 애기. 이제야 엄마가 보고 싶은 거야?
어, 애기 보여주세요.
<laughs> 애기 보여줘?
응?
애기 보고 싶었어?
네.
이것 봐. 짜잔.
이거 자고 있네?
응. 애기가 밥 먹어야 되는데 맘마 안 먹고 코 자고 있어.
이따가
응.
장난감 줄게.
장난감 준다고?
그래.
오.
전부 들어.
덤프트럭 준다고?
어. 음, 김밥이랑 국, 된장국이랑, 음, 밥이랑 먹었대요.
와, 맛있었겠다.
할아버지.
아니야, 주하나, 주하나. 아니야, 아니야. 할아버지 주무시게. 아니야.
아유, 아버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빠님이에요.
아버님. <laughs> 밥을 먹다 보면은 간식을 잘 안 챙겨 먹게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간식을 먹겠습니다. 두유 오늘 엄청 많이 먹네. 두유랑 유부초밥이랑 포도 나왔어요. 사실은 배가 막 엄청 고프진 않거든요, 지금. 근데 그냥 먹는 거예요. 잘 먹어야지 쭈쭈가 잘 나온다니까. 이제 이거 먹고 잔 다음에 오늘은 열두 시에 일어나서 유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임이 왔어요. 아니, 딸꾹질이에요. 라임이 왔어요. 라임이 딸꾹질해서 맘마 먹을 거예요. 저쪽부터 먹읍시다. 모유 먹고 맘마 먹고 있어요. 여기 조리원은 아이엠마더 먹이거든요. 병원이랑 연계기 때문에 태어날 때 아이엠마더 분유를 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집에 가서 먹일 겁니다. 첫째 주한이는 여기서 잘 먹다가 집에 가가지고 그 아이엠마더를 안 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막 배앓이도 하고 그래갖고 이것저것 바꾸다가 결국에는 힙분유를 먹었었어요. 이번에 라임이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는 웬만하면 국산 분유 먹이고 싶거든요. 되게 구하기 쉬운 분유. 이 수유 쿠션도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사이에 핸드폰 껴넣기 되게 좋아. 간식이 나왔습니다. 음, 맛있어요, 여러분. 음, 뭐 넣었지? 맛있다. 저는 저거 스우파 못 봤었거든요. 멋있다. 언니들은 저렇게 싸우는구나. <laughs> 너무 멋있다. 조리원 들어왔을 때부터 두통이 계속 있었는데 아, 검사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어, 수유를 조리원에서만 하려고 했었어요. 초유만 알짜배기로 쫙 잘 먹이고 그리고 집에 가서는 그냥 분유 먹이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람의 욕심은 또 끝이 없다고 모유를 보니까 또 욕심이 나가지고 수유를 하기 위해서 수유 의자랑 추우니까 밑에 러그 깔고 옆에 커튼 달고 <laughs> 약간 일이 좀 커지기는 하는데 어쨌든 안락한 상황에서 우리 라임이랑 수유를 하려고 합니다. 아, 요즘 왜 이렇게 얼굴이 간지럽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 여러분, 저 또 병원 가요. 머리가 계속 아파가지고 병원 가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려고요. 수면 부족인가 해서 수면 잠도 좀 많이 자보고 했는데 돌아오질 않아요. 타이레놀 먹어도 잘 안 들어갔고 제가 출산할 때 출혈이 좀 있었다 그랬거든요. 출산 후에 철분이 많이 부족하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가지고 혹시 철분이 부족해도 두통이 좀 생긴다고 하길래 그래서 그런가 검사를 받아보러 병원에 갑니다. 병원 갔다 왔어요. 다행히 빈혈 수치는 출산 전에 십일 점 몇, 그 다음 출산 후에 팔 점 몇, 그 다음에 지금 오늘도 십일 점 몇이라서 뭐 빈혈 철분 주사 이런 거를 맞아야 될 정도는 아니고 편두통인 것 같으니까 그 타이레놀은 잘 안 된대요, 편두통은. 그래서 약을 따로 주시겠다고 해서 그 약을 삼 일치 먹어보고 그 약을 먹어보고 그래도 안 잡힌다 하면은 신경외과 외래 진료 보라고. 이 약이 잘 들어가지고 두통이 끝났으면 좋겠네요. 짜잔. 너무 아늑하죠? 와, 오늘 선생님 진짜 잘 만났어요. 저 여태 스파 받고 마사지 케어 받은 것 중에 오늘이 최고였어요, 진짜. 하, 저 선생님한테만 받고 싶어. 따로 와서 끊고 받고 싶을 정도로 진짜 최고 최고. 라임이 트림시키는 중이에요. 트림을 안 하고 코 자고 있어. 오이. 어. 트림하자. 라임이. 분유 팔십 먹어요, 지금. 팔십을 십 분 안에 완샷을 때렸어요. 잘 먹으니까 너무 예쁘네. 애기가 트림 잘 안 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안고 한 이삼십 분은 있어줘야 돼요. 지금 캥거루 케어 중이에요. 이렇게 애기랑 쌀을 맞대고 있는 게 캥거루 케어인데 지금 라임이가 딸꾹질을 해가지고 제 품으로 이렇게 데려왔거든요. 아이고, <laughs> 이렇게 있으니까 딸꾹질 금방 그쳤어요. 애기들 태어나면은 뭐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자기가 좀 편한 자세로만 계속 이렇게 누워있잖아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되면 여기가 눌리잖아요. 그 눌리는 것 때문에 엄마들이 계속 이렇게 애들이 싫어하는데 막 억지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애기랑 엄마랑 둘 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캥거루 케어하거나 아니면 트름 시킬 때 고개를 잘 돌리는 방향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고개를 꺾어가지고 트름이나 이렇게 캥거루 케어를 해주면은 다른 반대쪽에 목 근육이 풀려가지고 그 뒤로는 애기가 고개를 돌리는 게 스트레스를 덜 받고 수월하다고 하더라고요.
라임아. 우와. 응? 응? <laughs> 라임이. 응? 엄마. <laughs> 여러분, 제가 요거 샀잖아요. 이거 켈로이드성 피부에다가 붙이는 시카케어 패치거든요. 저는 첫째 때 연고 써봤었어요. 쭉 짜가지고 쓰는 그 연고를 사서 썼었는데 제가 연고를 써보니까 연고는 바른 다음에 팬티가 바로 닿으면은 좀 그게 효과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이 패치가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붙여놓기만 하면은 케어가 되니까 이게 되게 편한 것 같고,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라서 되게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반영구적으로 계속 물로 헹궈가지고 말려서 쓰고 하는 거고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육 개월 정도로 계속 케어를 해줘야 된다고 해요. 나는 한 달만 붙이면 되겠지 생각했는데 아니래요. 한 삼 개월 때부터 콜라겐이 안에서 형성되면서 점점 점점 피부가 차오르기 때문에 삼 개월, 육 개월까지는 케어를 꼭 해줘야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 아까 샤워할 때 뜯고 씻어가지고 말려놓은 상태인데 서서 붙이지 말고 누워서 붙이는 게 제일 편해요. 혹시 저처럼 켈로이드성 피부이신 분들은 이거 미리 구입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느덧 조리원 십 일차가 됐습니다. 조리원 오고 나서 날씨가 맨날 좋았어요. 오늘은 비가 옵니다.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른 낙엽 다 떨어졌다. 애기 모자동실 하려니까 환기시키고 밥 먹고 왔고요. 문을 닫아놔야죠. 아우, 세상 조용하네. 저는 전량을 늘리기 위해서 새벽에 새벽 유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는 개운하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비몽사몽 일어나기는 했는데 그래도 뿌듯하기는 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네일 케어랑 샴푸 케어를 해줘요. 저는 샴푸는 안 한다고 하고 네일 케어만 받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네일 케어를 받으러 갑니다. 짜잔! <laughs> 이것만 해도 기분 전환이 되네. 어, 여러분, 대참사 안으로 들어갔어요. <laughs> 신생아실 가져가서 수습해달라고 해야겠어. Good morning. 음. 아이고 뽕. 원래 이 캥거루 케어가 미숙아한테 많이 해줬던 케어라고 해요. 성장 발달이랑 면역력 증진, 영아산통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라임이. 친정엄마한테 라임이 술통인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제가 그랬대요. 빨갛게 나온 애기들이 나중에 되게 하얘진다 그러고 라임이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이제 나가려고 짐 다시 다 싸고 있습니다. 방금 마지막 모자동실 끝내고 왔어요. 저 조리원 오고 처음으로 팩해요. 피부가 엄청 꺼끌꺼끌해졌어요. 병원에서 애기 낳았을 때는 되게 괜찮았는데 조리원 오고 나서 엄청 꺼끌꺼끌해졌어요. 넙죽이어가지고 마스크 다 끝까지 안 닿아요. 팩했을 때 여기 사이즈가 막 남아돌고 이러면 되게 기분 좋고 넙죽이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아, 너무 가까이서 찍었다. 진짜 지금 완전 개학 전날 기분이에요. 친구들 만날 생각에 즐겁기는 한데 또 다시 그 굴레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그 학교 생활, 그 생활이 두려운 거죠. 어쨌든 저는 오늘 잠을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안녕. 조리원 마지막 날입니다. 와, 뭔가 설레이면서도 두렵고 아쉬움도 남고 그러네요. 저는 멍 좀 때리다가 씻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조리원에서의 마지막 밥입니다. 이제 이런 것도 못 먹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여러분 첫눈이에요. <laughs> 눈이 웬 말이람? <laughs> 와, 첫눈 오는 날 라임이 집에 간다. 제가 가을아기를 낳은 줄 알았더니 겨울아기를 낳았네요. 저는 이제 준비 끝 다 했어요. 아, 이제 다시는 못 올 조리원. 잘 있어라. 안녕. <laughs> 안녕.
너
이거 덮어주세요.
된 거야?
응, 덮어.
어우.
이제 진짜 갑니다. 나는 겉싸개 챙겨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라임아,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왕 된 거야?
안녕하세요.
반장이었어?
퇴실. 어, 안녕하세요. 이 겉싸개랑 그다음에 요거 배냇저고리.
네네. 아, 예, 예, 예. 네네네.
괜찮아. 오랜만에 만나니까 또 그래?
어.
<laughs>
아, 좀, 좀 가만히 좀 있어봐. 나 좀 찍게.
오랜만에 만난 거잖아.
아, 좀. 아, 나 진짜 왜 이러냐.
거의 일주일 만에 만나는데 남편을. 마지막 거사기입니다. 짱짱하게 한번 해주세요. 짱짱하게 그냥.
아, 진짜 되게 밟았네.
라임아, 우리 이제 집에 가는 거야. 가서 주사 맞고 집에 가자. 오, 자고 있었어. 집 도착. 라임이 왔어요. 라임이 지금 맘마 먹고 고 자고 있어요. 택배 뜯기 바빠요. <laughs> 출생신고하러 갑니다. 출생신고. 출생증명서랑 신분증이랑 그 다음에 아빠 엄마 신분증 이렇게 가져가래요. 라임아, 너도 이제 대한민국의 사람이 되는 거야. <laughs> 엄마한테, 엄마한테. 이거 뭐야?
어, 김치.
이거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엄마가.
엄마 거야?
네.
이거 누가 만들어 왔어?
음, 주한이가.
어떻게 만들었어?
음, 이렇게 다이어다.
이렇게 잘라서?
음, 그리고 독에다가 다이어다야.
뭐를? 어. 이렇게 잘랐어?
네.
아, 그렇게 하고 요건 뭐야?
오십만 원밖에 안 줘?
빨간색, 빨갛게, 노란색,
어. 지역화폐로 주는데?
어?
단풍잎 같은
지역화폐.
너무하네.
김치.
아, 빨간색, 노란색 단풍잎 같은 김치야?
현금을 줘야지.
네.
이야! 엄마 좀 안아줘. 엄마 좀 꼭 안아줘.
엄마 사랑해요.
엄마도 사랑해.
네.
에이.
주한아, 음, 씩씩하게 잘 있어서 잘했어.
네? 네?
방에 누가 있는지 한번 볼래?
아, 살에 걸렸어.
누가 있을까?
우와! 응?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어? 어?
에?
어? 누구야? 이게 누구지? 이게 누구야?
뭐야,
응. 헉! 누구야, 누구야? 이름이 뭐지? 애기 이름이 뭐지?
뭐야?
라임이.
레미.
라임아, 안녕. 어때? 주한이 동생이야. 라임이가 주한이 주려고 선물을 사가지고 왔지.
이게 뭐야? 야.
우와.
안 붙어.
이거 뭐야?
움직였다.
맞아! 주한이가 갖고 싶다 그랬던 지게차 라임이가 사가지고 왔어.
레미코는?
라임이 거?
레미.
아, 레미콘! 아, 레미콘을 깜빡했네. 이거 소리 난다? 어?
주연아, 엄마 오니까 좋지?
네. 엄마 와.
어?
엄마 다음보다 와.
뭐라고?
엄마 다음보다 딱 따고다 와. 와우.
와우. 응, 라임이 맘마래.
나 이미 마마.
어, 라임이 맘마 좀 줘봐, 주안이가. 줄 수 있어?
우유?
우유야. 이거 라임이.
왜?
어, 라임이는 우유 먹. 라임아, 맘마 먹어봐. 그래.
엄마.